사야겠네요.
찾아주셨습니다. 네, 본업은 아이돌 씨.
아!
안녕하세요.
짜다 오마이걸 안녕하세요. 오마이걸의 미미입니다.
네.
여러분 안녕하세요. 밈피디입니다.
오늘의 주제가 또 미미 씨와 관련이 있어요. 어, 네, 전혀 전혀 전혀.
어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저는 태연 선배님.
음.
태연 선배님이 확실한 변화를 주시는 것 같아서 제가 속눈썹을 안 하고 왔거든요.
아. 오.
마스카라를. 아유. 아니, 저희 멤버들이 선배 선배님 칭찬을 너무 하지만 진짜 좋으시다.
또 이렇게 미미 씨까지 또 입고 왔어요.
그니까요. 그니까요.
정말
갬동.
<laughs> K-뷰티 제품들이에요.
갬동이에요. 와우.
와.
예, 뭐
맞아요.
찾아줘야 하지 않겠습니까?
음, 그렇습니다.
네.
일단 안전, 그죠, 안전, 안전 브랜드, 안전 브랜드로서는 제 개인적인 발의.
완전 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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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 달걀
아, 이니스프리는 진짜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.
자연스럽게 깨끗하게 발려져.
네, 엄청 깨끗하게 발라요.
컬링뿐만 아니라 어때요?
이것이 클리오. 클리오는 이게 젤 타입이라서 오호. 아, 딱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, 역시. 저는 페리페라가 좋은 점이 살짝.
난 좀 진하게 묻어나는 거 좋아하거든.
아.
음. 근데
저도요. 저는 두 가지로 나누고 싶은데 무대에서 하게 된다면 페리페라를 쓰고
네.
어.
싶고 데일리하게 쓴다면 클리오를 쓰고 싶어요.
음.
음.
오. 아니, 은근 클리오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?
클리어야.
클리오!
오.
클리오!
오. 그런데 일 등과 이 등 그렇게 크게 차이는 안 났네.
그니까요.
어.
먼저 미미 씨부터 아찔하게 연출해 주세요.
우선 일단 전체적으로 올리는 편이에요. 그리고 세로로,
오.
그리고 언더도. 그래서 한 거 안 한 거.
오, 다르다.
이 상태에서 두세 번 더 해서 완전 뭉치게. 맞아요!
어, 딱 맞아, 맞아.
맞아요! 맞아요.
오.
그럼 꼬리부터 먼저.
하고 나서 살짝 설렜어 난 둥 하고 와서.
오!
같아요.